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오늘은 기존에 제가 너무 좋아해서 자주자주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와 새로운 브랜드 하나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러니 포르노와 스탠다드 에러 두 가지 브랜드 활용하여서 다양한 봄 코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랑 할인 프로모션도 빵빵하게 준비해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이벤트 참여해가세요. 우선 아이러니 포르노는 제가 매 분기 소개해드리는 그런 브랜드죠. 이 브랜드는 에너제틱한 감성을 통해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낸다는 정신을 기본으로 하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이 브랜드를 매 시즌 소개하는 이유는 바로 완벽한 원단과 정말 가성비가 좋은 가격인데요. 지금 첫 번째로 소개할 코디 역시 셔츠를 만 원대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만 원대에 옷이 나온다는 건 정말 신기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저도 입어보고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퀄리티가. 유니섹스로 착용 가능한 시티 보이 셔츠인데요. 보통 이런 시티 보이 셔츠는 박시하게 착용을 해서 뭔가 남방처럼 착용을 해준다든지 하는데 이 제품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M 사이즈를 착용해주면 화사한 출근룩 셔츠로 활용이 되고 라지 사이즈로 착용을 했을 때 저처럼 아우터로 단품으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 정말 마음에 들 것 같아서 제 베스트 픽으로 뽑아봤는데요. 일단 스카이 블루 컬러는 여기저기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city boy look 연출하기도 좋은 컬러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약간 탁한 아빠 셔츠 느낌의 소라색이 아니라 되게 맑은 스카이 블루 컬러라서 오히려 진짜 좋았어요. 얼굴 화사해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핑크 컬러는 어 핑크 셔츠 조금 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디가 이지하게 돼서 손이 자주 갔던 제품이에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베이직한 형태의 셔츠라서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적재적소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셔츠인데요. 만 원대라고 해서 뭔가 싸구려 느낌이 난다거나 색감이 너무 구리다거나 이런 일이 전혀 없이 오히려 퀄리티가 저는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전체적으로 코팅이 한번 되어 있어서 기분 좋은 호텔 이불 같은 그런 사그락사그락 소리가 나는 크런치한 그런 원단이고 원단이랑 단추 컬러가 일일이 다 통일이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미니멀하고 세련된 무드로 연출이 되는 그런 셔츠입니다. 구김 방지 가공 처리가 되어 있고요. 뒷면 가운데에 핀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디테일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루즈한 핏으로 여유 있는 실루엣 연출이 되고 앞부분에 포켓까지 달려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완성도 높은 셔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 원대에 가져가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니트인데요. 니트가 봄에 이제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 무난하게 입어주기도 좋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쇼핑할 때 아 예쁜 거 이것저것 사야지 하고 사다 보면은 니트가 다 너무 막 박시하고 그래픽 화려하고 이래서 아우터 안에 뭔가 적당하게 입을 만한 니트가 없거나 단정한 니트가 없거나 뭐 그런 일이 벌어지곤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적당한 루즈 핏의 여유로운 실루엣 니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역시 이만 원대에 가져갈 수 있는데요. 어깨선이 적당히 드롭되어 있어서 핏감은 여유롭게 가져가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체격도 커 보이지 않아요. 컬러가 정말 다양하게 나왔는데 그중에서 저는 이런 네이비에 또 요즘 빠져 있어서 네이비로 선택을 해줬고 셔츠랑 레이어드 해줬을 때나 아니면 단품으로 입어줬을 때 모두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서 너무 요즘 마음에 들게 입고 있는 니트입니다. 이게 살짝 두께감이 있어서 봄, 가을에 단품으로 착용해주기도 좋았고요. 무엇보다 이 니트를 착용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맨살에 닿았을 때 까슬거리느냐 아니면 조금이라도 거슬림이 있느냐 이런 게 또 중요한데 이건 안에 레이어드용 티나 셔츠 따로 입어주지 않고 맨살에 입어도 전혀 까슬거림 없이 부드러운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캐시미어 like라는 소재로 되어 있는 코튼 원단이고 말 그대로 정말 캐시미어처럼 부드러운 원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단에 사이드 슬릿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고 베이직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이러니 포르노는 이런 베이직한 라인들이 많이 나오면서 가격도 합리적이고 컬러감도 정말 다양하고 퀄리티 좋은 기본템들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매 분기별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러니 포르노랑 비슷한 무드로 전개하고 있는 스탠다드 에러라는 브랜드를 오늘 또 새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이런 무드 좋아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마음에 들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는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트렌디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이 새로운 브랜드에서 이번에 맨투맨, 조거, 그리고 아우터까지 신상이 잔뜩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교차 심한 봄에 입기 좋은 아우터 몇 개랑 맨투맨, 조거 셋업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웨이드 자켓인데요. 어떤 영상이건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제 마음에 가장 쏙 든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 앞부분만 보고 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 앞부분에서라도 득템해갔으면 좋겠어서 정말 가격이나 뭐 원단, 핏감, 퀄리티 다 합격인 제품들을 완전 앞부분에 배치를 하고 있거든요.
이 제품이 바로 그래요. 이 스웨이드 자켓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포멀한 디자인에서 조금 힙한 느낌으로 넘어가는 그런 적당한 느낌의 제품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견장이 달려있고 허리 부분에 벨트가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휘적휘적하면서 조금 멋스럽게 걸어가는 느낌으로 연출이 된달까요? 이 제품 비건 스웨이드라서 가격대도 좋고 관리가 정말 쉬워요. 진짜 리얼 레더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정말 어렵거든요. 평소에 저처럼 막 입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여기 살짝 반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시크한 느낌, 힙한 느낌 물씬 나는 제품입니다. 제가 집에 놓고 이걸 착용을 해보니까 몸에 감기는 느낌이 너무 부드럽고 편해서 손이 진짜 자주 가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조금 숏한 세미크롭 기장으로 제작이 되어서 나왔고요. 살짝 스트리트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스웨이드 하면 이런 카멜 브라운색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이걸로 골라줬는데 데일리한 무채색 컬러 많으니까 꼭 other 컬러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미니멀하게 one tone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군데군데 디테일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단조롭지 않고 힙한 느낌 물씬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우터는 비건 레더 자켓인데요. 제가 제 채널에서 이런 레더 자켓류들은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레더 자켓 중에서 원단이 이제 단연 좋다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loose fit, 오버핏 이런 느낌으로 제작된 자켓이라고 하는데 제가 딱 입어봤을 때 밑단에 스트링을 조일 수 있어서 전체적으로 살짝 크롭하고 아방한 느낌으로 착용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런 봄에 나시나 반팔처럼 안에 완전 가볍게 입고 위에 좀 무겁게 레더 자켓으로 눌러주는 그런 코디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날이 풀리면 이렇게 입어주시던가 좀 캐주얼하게 후디랑 매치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품이 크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를 착용을 해줬는데도 박시하게 맞아서 후드랑 입었는데도 안 끼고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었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레더 자켓이 약간 빳빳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브랜드에서 전개하는 모든 제품들 굉장히 소프트하고 터치감이 좋습니다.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었고요. 굉장히 가볍게 걸쳐주기 좋은 캐주얼한 무드의 제품이라서 레더 자켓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셋업인데요. 제가 이 앞에서 이번 시즌에 가장 유행하는 트렌드 뭐라고 했죠? 바로 유니폼 스타일이라고 했잖아요. 정말 스포츠를 응원하는 팬들이 스포츠 유니폼을 입으면서 트렌드가 점차 기성복으로 내려와서 이런 스포티한 무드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요즘. 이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스포티한 무드의 제품 셋업으로 나왔는데 입었을 때 봄에 너무 입기 좋은 가벼운 원단감이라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어깨선이 드롭되어 있어서 부해 보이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루즈 핏 제품이고요. 이런 셋업 하나쯤 있으면 저녁 약속 간단하게 나갈 때 진짜 무조건 손이 자주 가거든요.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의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코마사 삼 단줄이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역시나 몸에 닿는 부분이 거슬림 없이 소프트한 터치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유니폼 스타일 맨투맨 셋업에서도 이 컬러별로 앞에 나염 컬러를 또 다르게 해서 그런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다는 점. 제가 선택한 컬러 외에도 총 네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세요. 동양인 체형에 맞춰서 나온 팬츠와 sweat setup이라고 하니까요. 탄탄한 원말웨어 찾으시는 분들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아이러니 포르노와 스탠다드 에러의 다양한 봄 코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아주 품절이 금방 날 것 같은데 기간 내에 빠르게 달려가셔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